오늘 리뷰할 제품은 연업 레노버 y700 3세대 8인치 태블릿입니다. 레노버 y700 2세대가 국내 정식 발매까지 되면서 인기가 엄청났는데요. 올해 y700 3세대가 스냅드래곤 8 Gen 3를 탑재하면서 출시를 발표했습니다. 중국에서 출시는 9월에 했고 아직 국내 정식 발매에 대한 이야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직구로만 구매가 가능한데요. 재고 수급에 문제가 있는지 아직까지는 배송을 받은 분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저는 업무차 중국에 출장을 가게 되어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제가 2세대는 가지고 있지는 않아서 직접 비교를 해드릴 수는 없는데요. 디자인적으로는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하단과 왼쪽 측면에 C타입 단자가 있고 상단과 하단에 스피커가 위치해 있습니다. 스피커 같은 경우 왼쪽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. 이는 게임 시 파지를 한 손에 스피커가 가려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설계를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. 8인치 태블릿답게 깔끔한 느낌입니다. 크기에서는 아이플레이 60 미니 프로보다는 조금 더 크네요. 화면은 anti-glare 처리는 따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저는 강화유리 필름을 붙였는데요. 빛반사가 싫으신 분들은 AR 필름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칩셋은 스냅드래곤 8 Gen 3를 탑재했습니다. 현재 스냅드래곤 엘리트가 출시가 되긴 했지만 스마트폰에 우선적으로 적용이 되고 있고 태블릿에 적용이 되려면 아직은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안드로이드 태블릿 기준 가장 좋은 칩셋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패널은 전작과 동일한 8.8인치 IPS 디스플레이가 들어갔고 최대 밝기는 500니트입니다. 주사율은 144Hz에서 165Hz로 좋아졌고 충전 속도도 최대 45W에서 68W로 더 좋아졌습니다. UFS 같은 경우도 3.1에서 4.0으로 좋아졌네요. 하지만 스펙적으로 너프가 된 부분이 있는데요. USB 포트가 전작은 두 개 모두 3.2 Gen 1이었는데요. 이번에는 3.2 Gen 2 한 개에 2.0 하나로 변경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SD카드 슬롯이 사라졌습니다. 센서 같은 경우 가속 센서, 지자기 센서, 자이로 센서 등 게임과 태블릿을 즐기기 위한 센서는 모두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. GPS와 방향 센서는 들어있지 않네요. 내비 목적으로는 부적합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안 기능에 있어서 얼굴 인식 기능은 있는데요. 지문 인식 기능은 없습니다. 그리고 설정에 펜과 키보드에 대한 설정값이 있네요. 전용 펜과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추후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기펜치 점수는 single core 2152점, multi-core 6933점으로 우수한 점수를 보여주었습니다. 게임 같은 경우 예상대로 굉장히 쾌적했습니다. 특히나 게임 시 지원하는 왼쪽 사이드바에서 태블릿의 성능 모드를 변경할 수 있고, 그 외에 스크린샷, 바이패스, keymapping 등 다양한 설정을 직관적으로 할 수 있어서 매우 좋았습니다. 제가 구매한 상품은 중국 내수롬으로 아직까지 글로벌 롬은 출시되지 않아 SetEdit 앱을 통해서 location 변경 후 방글화를 해주었습니다. 방글화 방법은 간단합니다. SetEdit 앱 설치 후 시스템 location을 KO-KR을 입력하시면 쉽게 방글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일부 번역이 안되거나 번역이 직역이 되어 어색한 부분이 있지만 일반 사용을 하는 데는 큰 불편함은 없어서 사용하기에는 충분하네요. 게이밍 태블릿으로는 정말 손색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. 다만 글로벌 롬이 아직 출시되지 않았고 Y700 2세대로도 충분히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상황에서 50만원이 넘는 가격은 상당히 아쉬웠습니다. 가성비를 생각한다면 Y700 2세대를, 최고의 퍼포먼스를 원하신다면 Y700 3세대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잘 샀다!